예, 안녕하세요. 산신무당 천상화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제가 사월달 듣다 갑자기 할머니가 어, <laughs> 참 뜬금없죠? 어, 이달에 그래서 삼월달에 조금 재수 있는 띠들 나이 조금 얘기 좀 해드리려고 지금 일단 한번 또 다시 영상을 찍어봅니다. 일단은 지금 이달에는 삼월달이라서 어, 삼재지만 그래도 쥐띠, 용띠, 원숭이띠들은 어, 일단 지금 그래도 좋은 달이에요. 어. 쥐 같은 경우에는 내가 조금 말은 있겠지만 기인수, 기인수, 어, 사람의 말하자면 조금 도움이 들어온다. 근데 조금 아직까지 제가 얘기했지만 쥐라는 동물이 조금 아직까지 배가 조금 고파. 그렇지만 배가 고파서 조금 먹을 게 없어. 먹을 게 없지만 그래도 내 먹을 거는 조금 그래도 있는 달이거든요, 이달부터. 그래서 쥐띠분들은 어 그래도 이달에 내가 그래도 배부르지는 않지만 내가 그래도 어진긴 착한 사람 도움이 된다. 그러면 뭐 장사하시는 분들은 이달에 조금 손님이 좀 많이 들어오실 거고, 그리고 뭐 사업하시는 분들은 누군가가 나를 조금 도와준다 소리가 있으실 거고, 그리고 어 짝이 없으신 분들은 또 이달부터 내가 누군가를 만나고 어 누군가의 도움이 또 받는다, 그러니까 내 님이 조금 생긴다 그러시거든요. 그래서 쥐띠분들은 어 그래도 이달에 어 이제 시작의 출발이니까 조금 좀 답답하시더라도 조금만 내려놓고 조금 계시면은 조금 괜찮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삼월 달에 쥐띠분들 어 조금 답답하시더라도 조금 음 괜찮다 소리가 나오시고, 지금 그러면 스물여덟의 병자생 쥐띠들은 어 그거죠. 저기 예, 스물여덟 이제 시작과 변동은 있지만 스물여덟인 이, 어, 쥐띠분들은 이 이동과 변동은 있지만 한번 이달에 잘 해가지고 삼월달에 중심으로 해서 뭔가를 조금 잘 움직이고 나셔서 어, 뭔가를 움직여라 하시거든요. 그래서 왜 내가 이달에 지금 별로 먹을 게 많이 없기 때문에 잘못 가가지고 내가 덫에 걸린다든지 내가 내 자리에 주지 않는다든지 내가 잘못된 수도 있으니 스물여덟 살 어, 쥐띠분들은 내가 조금만 어, 갈까 말까 하실 때 어, 결정을 조금 잘 하셔갖고 조금 진짜 가야 되겠다 싶은 분들은 조금 가시고, 아니신 분들은 조금 이 삼월 달에 조금 기다렸다가 어, 오, 유월도 지나고 한 칠, 팔월이 되어야 이 쥐가 정말 먹을 게 많거든요. 그래서 스물여덟 살 어, 쥐띠분들은 이동 변동일 때 너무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가라 지금 소리가 나오십니다. 자, 마흔 살의 갑자생 쥐띠 삼월달 분들은 어, 지금 딱 어, 네모 안에 좀 조금 갇혀 있어 있는 형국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일, 이월이 딱 추운 겨울이 딱 이렇게 쪼그리고 있다가 딱 지금 삼월이 돼서 용에 딱 달이 돼서 등에 딱 달려고 딱 하는데, 아이고 무엇이 내만 쥐새끼가 내 혼자만 <laughs> 나오는 게 아니고 온 사방팔방에 숨어있던 쥐들이 막 소도 나오고 개도 나오고 돼지도 나오고 막 토끼도 나오고 닭도 나오피는 기라. 그러니까 이 갑자생들이 먹으려고 하니까 어디 가서 어떻게 먹어야 될지를 모르신대요. 아이고 안 됐다. 그러니까 이게 근데도 내가 내 항상 그러죠. 먹을 거는 내게 항상 있습니다. 아시죠? 그러니까 먹을 게 항상 있으시니까 어, 이 네모 안에 있는 거를 어, 한꺼번에 꺼내지 마시고, 이 삼월 달에는 등에 아직까지 용이 춥지만 그래도 지를 이뻐하시니까 어디 가서 어떻게 해야 될지, 어, 이 집 갈까 저 집 갈까, 그리고 막 들어보면 막 개 묶던 것도 묶지 말고 소 묶던 것도 묶지 말고, 마흔 살의 갑자생들은 내가 조금 과감하게 있잖아요. 새롭게 출발을 조금 하시는 게 좋지 않나고 그러십니다. 그러니까 어, 특히 그리고 갑자생들 쥐띠분들은 조금 간이 큽니다. 간이 크고 어, 뭔가에 어, 위험이 있더라도 과감하게 가니까 갑자생들은 아까 스물여덟하고 또 틀리게 한번 이동이나 변동 뭔가에 조금 바꿈이 있으시면 조금 가셔도 된다 소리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동이나 변동, 뭐 금전은 내가 조금 아직까지는 조금 약하겠지만 그래도 내가 발로 조금 뛰면 그래도 금전도 삼월 달에 조금 괜찮다고 지금 말씀을 하시네요. 어, 그리고 어, 오십두 살 임자생 쥐띠분들, 어, 마흔 살 딱 하는 하기도 전에 이제 조금 전에 할머니하고 동자님인데 오십두 살 아니 오빠야 쥐띠들은요 던잔데요. 어, 이달에 그래도요, 어, 내가 보이지 않는 기 누군가가 나 조금 도와주고요. 어, 내가 모르는 척하고 이렇게 살 눈 감고 있는데 어, 니 어쩌나 있잖아 저짜고 뒤에서 잘 보고 있대요. 그 보고 있다가 갑자기 뜨하고 좀 나타난다거든요. 그래서 임자생들은 지금 이달에 어, 보이지 않는 기 누군가가 조금 도와준다, 사람이 나타난다, 뭔가 일도 조금씩 풀린다, 그러니까 금전의 문도 조금씩 풀린다 그러시네요. 그래서 임자생들은 이달에 그래도 조금 내가 금전과 일과 일의 뭐 자체가 조금 풀리니까 어, 긴 어진 긴 사람이 조금 들어오시니까 조금 한번 어, 발로 조금만 한번 뛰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그래도 사람이 그렇잖아요. 가만히 있는 것보다 어, 움직이고 뛰고 하는 게 제가 볼 때는 좀 좋지 않겠습니까? 그죠? 어, 근데다가 어, 육십네 살 경자생. 자, 경자생들은 아직까지 조금 이달까지 조금 안 좋으시답니다. 어, 삼월 달에 뭔가를 움직이고 싶은데 지금 이도 저도 안 된다.
어, 조상에 갇혀 있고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갇혀 있다. 그래서 다시 시작이 되다 보니 아직까지 삼월에 아직까지 어수선하다, 아직까지 자리를, 자, 자리를 못 잡는다 이러시거든요. 그래서 경자생 쥐띠분들은 어, 조금 답답하시더라도 삼월달에 조금만 어, 내려놓고 움직이시는 게 지금 맞지 않을까 지금 싶습니다. 그래서 내가 어, 경자생들은 조금 내가 진짜 이거를 갈까 말까 움직일까 움직이지 말까 할 때 좀 안 움직이고 조금 계시면 좋겠고, 그리고 경자생들은 이달에 건강, 내가 조금 아픈 거, 몸수가 조금 합이 들어오는데도 조금 이렇게 아프답니다. 그럼 이거는 어 조금 신경이나 뭔가가 조금 예민하니까 조금 그리고 좀 뒤에서 조금 말이 있다, 입술 구설이 좀 있다, 내 뒤에서 좀 씹는다, 누군가 나를 조금 잡아먹으려고 한다 그러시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안 잡혀먹게 조금만 어 이달에 삼월에 어 지금 육십네 살 쥐띠분들은 조금 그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거 이제 아, 저번 며칠 전에 요 앞에 이제 어, 쥐띠들 삼월달 해놨는데 지금 갑자기 할머니가 뜬금없이 쥐띠분들 그냥 어, 나이대로 조금 잠깐 해래 가지고 <laughs> 지금 한번 또 찍어봤습니다. 근데 지금 그래도 삼월달에 쥐는 그래도 조금 먹을 것도 있고 먹을 건 많이는 없지만 그래도 시작의 출발과 딱 머리를 쓰고 딱 있는 쥐다. 그러니 이 쥐가 어, 먹, 먹고 있는 이 쥐가 움직이셔서 조금 움직일 사람은 움직이시고 가만히 있을 사람은 조금 가만히 계시고, 또 아픈 분들은 병원 조금 가셔갖고 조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삼월 달에 어, 쥐띠분들도 건강하시고 어, 행복하시고 어, 좋은 일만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좀 이따 쥐띠 어, 찍었으니 지금 이제 용띠하고 원숭이띠도 어, 또 바로 한번 찍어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요새 날씨가 굉장히 기운이 많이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. 벌써 삼월 오늘 며칠인지 모르겠네. 내가 참 정신이 없습니다. 삼월 다섯, 오일, 육일 된 것 같은데 지금 요번에는 이게 굉장히 날씨가 좀 많이 변동스럽네요. 그지? 엄청나게 좀 변동스럽고 그 많던 저기 먹고 오늘 오일인갑, 오일인갑습니다. 삼월 오일인데도 벌써 봄인데 지금 굉장히 날씨가 그 하시니까 건강 조금 조심하시고요. 어, 구독하고 한번 좀 눌러주세요. 삼월 달에 힘내시라고 한번 이거 찍어봤습니다. 항상 구독 많이 해주시고 어, 감사하고요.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셔서 항상 감사하고요. 어, 이렇게 혼자 찍어서 한 번씩 좀 어수선할 때도 있고 좀 잘 아직 모르고 그것도 배우는 과정인데 참 유튜브라는 게 신기하면서도 <laughs> 참 이게 어렵네요. 기도하는 것보다 솔직히 이 방송에 이렇게 찍는 게 솔직히 더 어렵습니다. 막말로 제가 하는 말이 있거든요. 자다가도 말 손가락 짚고 누구 이렇게 하는데 이건 유튜브는 딱 사진 이렇게 딱 촬영을 하려고 하니까 어, 그래도 이게 혼자 찍다 보니까 어수선한 것도 많고 부정극한 것도 많지만 그래도 항상 이렇게 격려해 주시고 이렇게 해주셔서 어 이렇게 또 용기를 내서 많이 찍으니까 제가 아는 것들 많이 올려드리고 좋은 말 될 수 있으면 더 많이 하게끔 노력하는 천상화 산신무당 어 이시제자가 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. 구독과 구독 꼭 눌러주세요.